이렇게 영동곶감.
차돌아 시골 가자. 안녕하세요. 충북 영동 시골에서 재밌게 놀고 있는 차돌입니다. 아, 형님이 홋카이도 놀러 가가지고 친구랑 같이 시골 생활 잠시 좀 보여드리고 영동에 곶감 축제가 있었어요. 얼마나 사람이 많은지 미쳐버려요. 자, 그럼 시골 생활 해볼까요?
오진이, 얘는 오랑이, 오랑이 데리고 또 놀아야 돼요.
고고고.
오랑아, 알았어, 알았어. 데리고 놀게. 기다려, 기다려. 오경이, 오경아, 오경이. 그래, 다쳐. 오경이 얘도 천방 마골피야. 오철이, 오철아, 3개월 되는 오철이. 3개월 좀 더 지났나, 이제. 오철아, 발자국 보여줘봐. 이 발자국을 좀 제대로 좀 찍어봐라. 어? 귀엽죠? 귀여워요. 자, 우리 차돌이하고 채장하고 같이 이렇게. 이야! 같이?
나이스.
헤! 이야! 자, 빼고라, 들어가! 들어가라, 들어가라, 들어가. 야! 저 암컷 4마리하고 수컷 몇 마리를 줬어요. 아, 여기서 이제 니들 조금 있어. 너희들 내가 몇 마리 좀 구워 먹을게. 미안하지만 할 수 없다. 나도, 응? 나도 먹고 산다. 오케이? 이렇게 빨간 불에 구워 먹는 거예요. 응? 자, 이렇게 잡잖아?
응.
잡으면 이거를
응. 뒤집어서 해야지.
뒤집어서 해가지고, 그러면 이렇게 쫙 벗겨지잖아?
예. 거기가 머리지. 응.
가로로 이렇게.
그렇지.
야, 이게 쫙 뻗잖아. 이렇게.
예.
예, 그동안 예, 이렇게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구리 구이. 뜨거워서 그래.
뜨거워서 떠.
<laughs>
아, 뜨네. 얘가 떨어. 아, 이제 기절당했다가.
잔인하구만.
잔인하고만. 근데 어쩔 수 없다. 나도 먹고 살아야지.
먹고 살아야지.
이게 살이 톡톡 나잖아. 이 배가 알이야, 이게.
와, 알이 차가지고.
알이 차서. 자. 근데 이게 뻗어 있는 모습이 아주 예쁘구만.
<laughs> 날씬하구만.
날씬하고, 이게. 자, 어때요? 예? <laughs> 오늘 눈 온 날이잖아요. 그러니까 눈 온 날에는 이렇게 해 먹는다. 톡톡, 이 고등어가 톡톡 익어가는 소리와 또 이 북방산 개구리가 이게 양식이지만 사온 건데, 요게 또 향기가 죽여줘요. 이게 합해져 가지고 이게 소주 안주에 딱이야. 아, 죽이네. 참, 이런 뭐 천하가 다 내 거다. 자, 한 잔 딱 해볼게.
여기, 자, 봐요.
개구리 암컷.
암컷이에요, 이게. 이게 다리를.
음.
아그 이게 살이 자.
자, 봐요. 이거 소금 하나 탁 찍어서.
<laughs>
바로 이 맛이야. 응? 노란해.
음.
건강하게 건강하게 보내는 차돌이의 이게 비법이야.
음. <laughs>
닭 먹는 느낌도 나.
아.
자, 응?
음.
배를
고기가 쫄깃쫄깃해?
여기서 보세요.
어.
아, 알이 이렇게 내장도 다 먹는 거예요, 이런 거는.
음.
여기다 소금을 딱 두 알만 딱 넣어. 이렇게.
음.
그 다음에 소주를 잡아요. 그
<laughs>
다음에 그냥 입으로
잘 먹네. <laughs> 음. 어.
이거라 우리 잘 익었잖아요.
음.
맞죠? 이거를
먹어도 돼.
오!
어이구, 어이구.
막 물이 막 나오고 난리네.
기름이 떨어져.
기름이 떨어져서. 어우, 봐. 벌써 방법이 없기 때문에.
고등어도.
고등어 기름이 아주 좋아요. 와.
2026년 영동곶감축제 1월 30일부터 2월 1일 3일간 열렸어요. 영동천 하상주차장 그쪽이지요. 맛과 멋이 만나는 축제, 영동곶감축제라고 하지요. 2026년의 시작에 풍성한 곶감의 향과 달콤함을 만끽할 수 있는 특별한 축제라고 얘기들 해요. 다양한 볼거리와 먹거리가 많지요. 그래서 영동군 용산면 4인방과 함께 차돌이가 같이 가봤어요. 가볼까요? 고고고.
오, 애들 여기서 막 놀고. 아, 사람 많다 많아. 아, 여기 다 계시네. 형님, 안녕하세요.
네, 이 밑에도 망으로 돼 있잖아요.
<laughs> 아, 이거 막
가래떡을 드시겠어요?
<laughs> 가래떡 구워 먹는 가래떡. 불이 여기서 그냥 사람 많아. 예?
저 안에 들어가 찍어 사야지.
예. 예, 네, 살 거 사야 돼. 일단은 뭐 보내니까.
아, 영동 언니 일라이트 고구마 여기 있네. 아하, 구운 고구마를 이렇게 먹게 해놨구나. 에?
네.
잘 계시어요?
시식을 해야지 맛을 사시지.
시식이요? 맞아, 맞아. 예. 어제 잘 나가요?
네, 잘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일라이트 꿀고구마.
아, 좋아. 일라이트 꿀고구마 좋아.
입니다.
예.
여러분, 꿀고구마를 주목해 주세요.
일라이트 꿀고구마는 또 우리, 예.
영동 꿀고구마 환상적인 맛이 있습니다.
<laughs> 영동 꿀고구마. 네, 좋아요.
구워 드셔도 되고 날로 먹어도 되고 쪄 먹어도 되고.
네. 그렇죠. 이게 형님 고혈압에도 좋고 당뇨 지수도 좋아.
요거 한 달분.
불 끝나요? 몇 년 더 살아요? 몇 년? 몇 년 더 살아? 10년 더 살아요? 자, 10년 더 살아.
상황버섯입니다.
상황버섯.
네.
아, 한 잔씩 드셔봐. 예?
한 잔씩 드셔보세요.
예. 야, 우리 성일씨 한 잔 줘봐요.
상황버섯입니다. 네, 잠깐만요.
영동 농산.
네, 우리 영동 겁니다.
아, 이게, 응?
영동에서 직접.
아, 한 15년 더 살겠네. 이거 한 잔에 15년 더 산다.
심천 이거 마이야. 입니다. 심천 양몽입니다. 저희.
예, 드셔보셔.
네, 심천 맞아요.
이 티백.
네. 지금 드신 게 요겁니다.
상황버섯 하나 샀어요. 한 잔 때려, 한 잔 때려. 여기 주세요. 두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좋아? 이게 양이 많아서 2만 원이에요?
예. 잘 아십니다.
아하, 요런 건 뭐예요? 요런 건?
피칸입니다.
예?
피칸.
아, 이건 처음 들어보는 거네.
칸.
아, 이건 처음 들어보는 거네. 이거는 어디에 좋은 거예요?
아, 그냥 먹으면 무조건 좋은 게 나도 효능은 몰라, 사장님. 어떻게 하실겨?
아니. 나 나중에 살게.
내일 가는데
내일 갈 때 살 때.
아, 지금 사다가 차에 넣어놔.
아니, 차 없어.
유튜브 찍으려고 그래?
유튜브 찍는 거야, 유튜브.
어, 또
예.
여기도 곶감 괜찮아.
안녕하세요.
곶감이 차이가 뭐가 있을까? 근데 다
다 건조 과정이 중요하지.
건조 과정이 중요하다. 한초롱 농장 네이버 스토어 평점이 엄청 높네.
인터뷰 하려면 곶감 자랑 인터뷰.
야, 곶감 자랑 한번 해보세요.
저희는 이제 기계 건조라 가지고 요즘은 청결하고 품질이 다 고르게 나와요.
아, 기계 건조구나.
근데 이제 자연 건조는 날씨가 더워지고 이제 뭐 미세먼지 영향도 있고 그래가지고.
오, 그렇죠. 그렇죠. 소세지, 쫀디기, 빙어튀김, 잡기 체험 이렇게. 안에, 오.
좋습니다.
1월 31일 곶감축제 갈 때는 형님하고만 둘이 갔어요. 그런데 이쪽으로 오면은 꼭 먹고 싶은 칼국수, 양지칼국수 강추합니다.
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무 데나 가도 돼. 네.
1월 31일은 토요일인데 4인방과 함께 곶감축제 보고 이제 식사하러 가는데 어마어마하게 사람이 많아가지고 식당 세 군데를 패스하고 마지막에 간 집이 이 집이에요.
야, 이거 관광버스도 막 오고 난리예요. 예, 곶감 축제에 오는 사람들이 다. 와우. 곶감 축제 많이 오는구나. 예, 온 식당이에요, 이거.
아유, 막걸리를 좀 하고 나와서 동네 와서 미운 놈 보면 이 개새끼.
영동 ITX만 가네. 또.
차돌아 시골가자.